EBS 초급 인도네시아어.
여러분의 거주지에 대해서 얘기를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쉽게 말하면 나 어디 살아요 라는 표현을 인도네시아어로 할 건데 오늘 우리가 배울 문장을 우리 케빈 선생님이 먼저 읽어주겠습니다.
Saya sekarang tinggal di Seoul.
네, 문장이 점점 길어지고 있죠. Saya sekarang tinggal di Seoul이라고 표현을 해줬어요. 자, 역시 주어는 계속 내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saya라는 단어가 사용이 되고 있고요. Sekarang이라는 단어는 지금, 현재를 나타내는 단어예요. 자, 그래서 보통 이제 그 시간적인 것, 어, 현재의 시간을 설명하기 위해서 이렇게 사용이 될 거고요.
네.
그 다음에 tinggal이라는 단어는 동사로 살다라는 뜻이 있어요. 근데 이제 이 살다는 거주하다의 살다예요. 그리고 그 뒤에다가 이제 거주하는 장소를 쓰셔야 되는데 이때 요 di라는 단어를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셔야 돼요. 자, 우리가 앞서 dari라는 전치사 공부했었었는데 di도 역시 마찬가지로 장소 앞에 쓰는 전치사예요. 그래서 어, 어떤 동작이 일어나고 있는 장소 앞에는 di라는 전치사를 꼭 쓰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공부하고 있는 문장에서는 사는 동작, 사는 행위가 일어나는 장소가 어디예요? 서울이에요. 그래서 서울 앞에 di라는 전치사가 쓰여진 거죠. 그래서 saya sekarang tinggal di Seoul이라고 얘기해서 나는 현재 서울에 살고 있습니다 라고 표현할 수 있고요. 어, 서울 대신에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구체적인 동네 이름으로 바꿔서 어디에 사는지 설명할 수 있겠죠. 자, 케빈 선생님 어디 사세요? 인도네시아어로 한번 어디 사는지 얘기해 줄 수 있을까요?
네. 근데 저는 이거 똑같은데요.
음, 음.
Saya sekarang tinggal di Seoul.
그렇죠. 케빈 선생님 서울 살기 때문에 Saya sekarang tinggal di Seoul이라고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laughs> 예.
Apa kabar?
မင်္ဂလာပါ။
인도네시아어, 미얀마어, 캄보디아어, 태국어, 베트남어 다섯 개의 동남아 언어를 한 번에 배울 수 있는 여기는 EBS 라디오입니다. 일요일 오전 다섯 시부터 일곱 시 반까지 EBS 에프엠 반디 그리고 오디오 어학당에서 만나요.
ជួបគ្នាពេលក្រោយ
Hẹn gặp lại.
Hẹn gặp lại.
สวัสดี ค่ะ
สวัสดีค่ ะ.